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아주 완연한 가을 날씨인데요. 아, 여러분 삶 가운데서도 열매 맺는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입니다. 엘리후가 화를 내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엘리후의 말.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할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하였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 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아, 욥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옆에서 듣던 엘리후가 화를 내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 내용입니다. 참 재밌네요. 아, 그런데 에, 이 엘리후가 화를 내는 이유가 보니까 두 가지예요. 이게 이제 오늘 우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갖고 있는 마음도 어, 그런 마음이 아닐까. 사실을 떠나서 옆에서 듣다 보니까 욥에게 화를 내는 것 중에 하나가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의롭다 함이라고 여기는 것을 봤을 때 화를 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기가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것, 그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의로울 수 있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 은혜의 빛으로 말미암아 겨우 의로움의 흔적이 우리 가운데 남는 거죠. 우리 스스로 의롭다 하는 인생으로 말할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며 살아갈 때 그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의 태도가 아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거라고 할 수 있죠. 아, 태양은 스스로 빛을 발하지만 달은 스스로 빛을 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밤에 달을 통해서 환하게 빛을 쪼이고 또 빛을 바라보는 것은 달은 태양의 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빛을 우리가 잘 반사하면 우리 삶 가운데 의로움의 빛이 나타나지만 우리 스스로 의로울 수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것, 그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 두 번째는 세 친구에게 엘리후가 화를 내는데 그 얘기를 보니까 뭐냐면 능히 대답하지 못할 때 무슨 얘기예요? 그것이 죄이고 그것이 잘못됐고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않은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말하지 못할 때 그게 화가 나더라. 자기의 믿음을 제대로 고백하지 못하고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아, 숨기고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않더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적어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갔다라고 하는 우리의 삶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 그런 용기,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가득 채워지면 우리가 깨달음도 지혜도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혜의 뿌리가 어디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다스림 받을 때 우리는 분별할 수 있는 인생 되고요. 지혜로운 인생 될 수 있다. 아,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다스림 받는 인생 되지 여러분의 의로움이나 여러분의 욕망으로 다스림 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충만한 것이 분별과 지혜의 근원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깨달아지는 그런 기쁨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